주자는 3루와 1루. 멀리 보냅니다. 이 타구는 외야 깊숙한 곳. 중견수 잡았고 3루주자 뜹니다. 서건창 역전을 향해 들어옵니다. 기아 역전. 연장 실패. 경기를 뒤집는 기아 타이거즈입니다. 경기가 또 이렇게 흐름이 바뀌네요.
기아가 힘이 있고 또 상대 전적에서 앞서다 보니까 또 이런 흐름을 또 만들어낸다는 또 느낌도 들고요.
네, 그렇습니다.
네.
외야 쪽으로 타구를 보냈던 박찬호.
치자마자 났네요.
3루자를 지켜보고요.
네.
예, 주먹을 불끈 쥐었던 박찬호의 소중한 타점이 나왔습니다. 경기는 3대2. 이제 리드팀은 기아 타이거즈입니다.
사실 지금 정우영 선수가 자타 자체 약해요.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좀 긴장감 있는 상황으로 바라볼 거라고 생각됩니다.
잡아챘고 1루 안타! 1, 2간의 안타. 한준수가 3루 돌아 홈 오면서 공기로 빠지면서 소크라테스까지 한 점을 더 보태는 기아 타이거즈.
오우!
경기는 5대2. 기적과 같은 역전 드라마를 쓰고 있는 기아 타이거즈입니다. 최원준 오늘 정말 맹활약이에요.
네.
어제부터 오늘까지 어제 2안타 오늘 3안타 결정적인 적시타를 기록하는 최원준 선수입니다.
자, 안타가 나왔고 홍창기 선수의 송구가 좀 높았는데 정우영 선수의 그 커버가 조금 늦었어요.
예.
네. 야, 신민재 선수가 다이빙 캐치를 노려봤지만 좀 거리가 있었고요.